장윤정은 이억 원과 사과의 메시지를 전달한 후 박지현은 방에 들어가 문을 잠갔다. 그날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최근 트로트 업계에서 큰 이슈를 몰고 온 사건이 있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박지현과 장윤정. 두 사람의 갈등과 그 해결 과정에서 발생한 사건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들 간의 문제를 넘어서 대중문화와 음악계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 장윤정이 박지현에게 사과문과 함께 이억 원의 보상금을 전달한 일은 매우 이례적이고 그 의미와 파급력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주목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갈등 해소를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선후배 관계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이번 기사에서는 박지현과 장윤정 사이의 갈등의 시작과 그 해결 과정을 자세히 다루며 이 사건이 한국 트로트 업계에 미친 영향과 두 아티스트의 음악적 성장 및 사회적 의미에 대해서도 살펴보려 한다. 또한 박지현이 이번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였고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여정을 이어갈 것인지에 대한 전망도 제시한다. 박지현의 급성장과 트로트 업계의 변화. 박지현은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급성장한 아티스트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적인 틀을 뛰어넘어 현대적이고 감성적인 노래 스타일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다. 그가 무대에 처음 모습을 드러냈을 때부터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으로 주목을 받았고 팬들 사이에서 트로트의 차세대 황태자라는 칭호를 얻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내며 트로트의 한계를 확장해갔다. 박지현의 등장으로 인해 트로트 업계는 빠르게 변화했다. 기존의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고수하는 선배들에 의해 지배되던 업계에 젊고 신선한 에너지를 불어넣은 그는 단숨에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의 규범을 따르기보다 감성적이고 섬세한 면모를 드러내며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다. 그만큼 박지현의 음악적 성장은 빠르게 이루어졌고 그의 음악이 담고 있는 감정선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하지만 그의 급성장은 동시에 여러 갈등을 불러일으켰다. 트로트 업계에서 신인의 돌풍을 일으키는 것은 언제나 도전과 경쟁을 동반하는 법이다. 특히 박지현은 트로트 선배들과의 갈등을 피할 수 없었으며 그 중에서도 장윤정과의 갈등이 가장 큰 이슈로 떠올랐다. 박지현과 장윤정, 갈등의 시작. 박지현과 장윤정의 갈등은 처음부터 아주 직접적이고 공개적인 충돌로 이어지지는 않았다. 그러나 두 사람 간의 불편한 관계는 점차 업계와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기 시작했다.
장윤정은 오랜 경력과 높은 인지도를 자랑하는 트로트의 대선배로 많은 후배들에게 존경받고 있는 존재였다. 반면 박지현은 비교적 새로운 얼굴이었고 그가 가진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은 기존의 트로트 팬들과 선배들에게는 때때로 불편하게 느껴졌을 수 있다. 갈등은 두 사람 간의 음악적 스타일 차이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장윤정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곡들을 주로 발표하며 그만의 고유한 스타일을 확립했다. 이에 비해 박지현은 트로트를 현대적인 요소와 결합시키며 발라드와 팝 장르의 영향을 받은 곡들을 선보였다. 이러한 스타일의 차이는 자연스럽게 두 사람의 관계에 긴장감을 불러일으켰고 팬들 사이에서도 이들의 음악적 차이를 둘러싼 논란이 일었다. 하지만 갈등의 본질은 단순한 음악적 스타일 차이를 넘어 선후배 간의 상호 존중과 이해 문제로 발전했다. 박지현은 여러 차례 장윤정에게 불만을 표명하며 그가 경험한 갈등에 대해 언론을 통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기도 했다. 트로트 업계 내에서는 선배와 후배 간의 관계가 매우 중요하지만 그 관계가 때때로 불편한 마찰을 일으키는 경우도 많았다. 이런 갈등은 자연스럽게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큰 논란을 일으켰고 그 해결 여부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이억 원의 보상금과 장윤정의 사과. 그리고 최근 장윤정은 자신이 박지현과의 관계에서 잘못한 점을 인정하고 그에게 사과의 뜻을 전하기 위해 이억 원이라는 금액을 보상금 형태로 전달했다. 이 사건은 트로트 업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특히 가수들 간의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보상금이 동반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일반적으로 트로트 업계에서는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이 비교적 전통적인 방식으로 진행되는 경향이 있지만 장윤정은 이번 사건에서 경제적인 보상까지 포함시킨 이례적인 방식으로 사과를 전달했다. 장윤정은 자신의 사과문에서 그동안 박지현에게 미친 영향을 깊이 반성하며 그동안의 갈등을 해결하고자 이억 원을 보상금으로 전달한다고 밝혔다. 이는 단순한 사과를 넘어서 후배에게 미친 부정적인 영향을 경제적으로도 보상하고자 하는 진심 어린 노력이 담긴 행위였다. 트로트 업계에서는 이런 금액을 동원한 사과가 전례가 없는 일이라 큰 논란을 일으켰다. 박지현의 반응, 겸손과 성숙. 박지현은 장윤정의 사과와 보상금에 대해 매우 성숙한 반응을 보였다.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선배의 진심을 감사히 받겠습니다. 금전적인 보상보다는 선배의 마음이 더욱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전하며 사과의 진심을 받아들인다고 밝혔다.
박지현의 이 같은 태도는 팬들 사이에서 큰 찬사를 받았다. 그가 보상금을 단순히 금전적인 가치로 받아들이지 않고 선배의 진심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에 대해 많은 이들이 감동을 느꼈다. 이와 같은 박지현의 태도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며 그의 팬들로부터 큰 존경을 받았다. 그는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넘어 인간적으로도 큰 성숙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가 단순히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진정성과 겸손을 가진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더 큰 사랑을 보내게 되었다. 트로트 업계의 변화와 사회적 의미. 이번 사건은 단지 두 가수의 갈등 해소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트로트 업계와 그 문화, 나아가 대중문화 전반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졌다. 박지현과 장윤정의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은 그간 트로트 업계에서 관습적으로 다뤄지던 선후배 관계를 새롭게 정의하는 순간이 되었다. 이는 단순히 금전적 보상이나 사과의 문제가 아니라 아티스트들 간의 인간적인 교훈과 문화적 변화가 일어난 사건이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트로트가 더 이상 단지 연령이나 경력에 따른 경쟁이 아니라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문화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다. 이번 사건은 그동안 트로트 업계에서 선후배 간의 경쟁과 갈등이 있었음을 인정하면서도 그 갈등을 해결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박지현의 미래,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성장. 박지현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더 넓은 음악적 세계로의 도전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만이 아닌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폭넓은 가능성을 지닌다. 그는 이번 사건을 통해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장뿐만 아니라 인간적으로도 큰 성숙을 이루어낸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이제 박지현은 음악의 경계를 확장하며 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박지현의 미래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심지어는 영화음악이나 드라마 오에스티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 그는 이미 음악적 감각과 창의력에서 큰 가능성을 보였으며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음악은 더욱 다양하고 깊이 있을 것이다. 이번 사건은 트로트 업계뿐만 아니라 대중음악계 전체에 중요한 이정표를 제시했다. 박지현과 장윤정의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은 단지 두 사람 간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그치지 않고 트로트와 그 문화 전반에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선후배 간의 존중과 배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고, 아티스트들 간의 관계가 그들만의 음악적 세계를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인식하게 되었다. 박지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그의 음악적 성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성숙도 함께 이루어낸 인물로 기억될 것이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박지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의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